어, 오늘 평일이라서 사람 없는 거 보소.
문 안, 안, 닫은 거 아니다.
그래도 벤치하고 딱 와있네.
장사 안 하는 거 아니다. 벤치 옆에 세워야 돼.
벤치 옆에 세웠다가 끌고 갖고 반박 하나에 이백이가 형님 차 팔아야 돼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.
형님 이거 팔고도 또 한 대 더 사줘야 된다 이거. 이 똑같은 거 사십만 탄 거. 막국수 특 두 개하고 메밀전 하나 주세요. 저는 뭐 이거 따로 먹. 아 맞다, 이거 뭐였지? 이게 국물이
이게, 이게 죽여, 이게.
형님 뭐 보는 사람만 알지?
와, 씨. 와.
왜 맨날 물리냐고요? 비트가 운전을 너무
안 파니까 물리지.
올라야지.
안 파니까 물리지. 안 팔고 가만히 있으면 물리는 거야. 어? 이거 두 개 시켰네?
전 당연히 뭐 줘야지.
맛있겠다. 아니, 나는 가위 안 써.
먹기 전에 줘야지. 입 대면 또 박, 받잖아.
그치. 먹을 만치만 줘. 됐어?
이 정도면 뭐 줬겠지.
됐어? 야, 이거, 이걸 배불러서 못 먹겠다는 얘기야? 지금 이거 다 먹었고.
빨리 줘. 물 맨날 해먹노. 아니, 물 너무 많이 먹어, 형님.
물막국수 아니야, 물막국수.
아, 아, 이거를 같이 먹으면 맛있어.
아니, 따로 먹어야지. 저, 저것 좀 줘라. 겨자 조금 있고. 살짝, 콧방울, 콧방울로. 겨자 살짝.
맛이, 맛이 없을 수 없지.
잘 먹겠습니다.
그냥 식당 아니고.
난 그런 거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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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거 그 육수랑 같이 좋아.
먹는다고 되겠노?
맛있어.
꽃배기를 내가 더 줬는데 뭐 뺏어 먹습니까?
음.
적던데 이거.
내가 삼십, 삼십구 년 만에 드디어 해본다, 다이어트. 드디어 해본다, 다이어트, 다이어트, 다이어트. 다이어트 진짜 되나 안 되나. 아니, 나 소식은 못하겠어.
아, 나는 이거 뭐 배가 부르 죽겠는데 배 안 부릅니까?
더럽, 더럽잖아.
와, 그다고 어디 가는 기고? 똑같은 인간인데.
다 어차피 들어가면 뒤로 다 나와.
방송 때문에 억수로 먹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어떻게 알았어? 억지로 먹는 거지. 평소에는 한 젓가락 먹으면 배부른 사람이야. 한 젓가락 먹어도 배부른 거야. 지금 방송 켜갖고 먹는 거야.
아니, 메밀전 싶긴 한데 먹지도 않노. 그래서 이거 배부르지.
이거 같이 먹는 거야. 어우, 살 것 같네.
저걸 다 한 방에 먹비나.
맛있겠는데? 그럼 이걸 베어 먹냐?
잘라서 먹는 기지.
잘라 나왔잖아. 한 입에 먹으라고.
피자는 그러면 잘라서 먹는데 한 방에 먹는.
피자도 이렇게 해갖고 딱.
이 거리상은 비슷할 것 같고 좋은 것 같고. 가자, 안 되지네. 아이고, 아이고, 동양 두 그릇 차려서 놓자.